난 너밖에 없다고.
뭐라고?
난 세상에서 니를 제일 좋아한다고.
재수한다고?
도르마무! 사랑한다고.
뭐라고?
도르마무! 사랑한다고.
뭐라고?
도르마무! 그냥
<laughs> Love you too.
모닝콜 언제 하냐고? 지금 딱 아침이네. 어우, 여보세요? 그냥 그냥 그냥
여보세요?
Good morning. 여보세요? 미안. Good afternoon. 그냥 더 잘 거야. 모닝콜 해달라 그랬잖아. 그냥 잘 자, 내 꿈 꿔.
여보세요?
여보세요? 그냥
왜 안 자?
나 이제 곧 잘 거야. 나 방금 밥 먹었어.
아, 그랬구나.
더 잘 거야?
몰라.
알았어. 내 꿈 꿔. 깼네요. 모닝콜 성공!
여보세요?
뭐야, 왜 전화하셨어요?
모닝콜 해주셨더라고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아니요.
왜요?
일찍 깨워요.
왜 이렇게 일찍 깨웠냐고. 아, 죄송합니다. 아니, 원래 조금 더 늦게 깨울까도 고민을 했는데 그러면 진짜 모닝콜이 아니기 때문에 쏘리하네요. 미안해요. 아, 오늘 뭐 약속 같은 건 없으세요? 견영씨가 유치원을 간다던가 하는 거.
반캠을 켜고 먹는 게 방송에서 반캠을 켜고 먹는 겁니까?
네.
그럼 저 안 할래요.
네.
네, 당연히 캠하는 사람이 아닌데.
괜찮아요. 그러면 저희는 다른 거 같이 합시다. 재밌는 거.
네?
에? 다른 합방.
네? 어떤가요?
글쎄요. 뭐 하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본인이 말해놓고.
오랜만에 Survivor game is not so bad. Maybe some Minecraft is it's okay. How about some League of Legends Duo Bottom is very fun and good.
그,
Good.
뭐 하셨어요?
저 오늘 방송 키자마자 노가리 까다가 견냥이 보낸 영도도 보고 하다가 썬썬 편의점 하다가 DLC 있어가지고 그거 하다가 밥 먹고 할 거 없어가지고 롤 하다가, 왜냐면 저 한국 서버에서 골드 가게 하니까 이제 1승 7패 했거든요. 미친 팀운이 좀 주병신이라 가지고.
<laughs>
그래서 지금 딱 0LP 돼가지고 기분이 굉장히 안 좋은 상태에서 저녁을 먹었어요. 투보랑 같이. 어떻게 꿈은 좋은 꿈 꾸셨나요?
잠깐 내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꿈이란 게 여러 가지 꾸잖아. 이 장면 나왔다가 저 장면 나왔다가 그러는 편인데 분명히 내가 꿈에서 뭘 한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는 거 보니까 꿈 안 꿨나 봐.
아, 내가 꿈을 꿨나? 싶은데 꿈 안 꾼 것 같아.
아니 근데 아까 전부터 약간 사람들이 계속 나 방송하고 있을 때 flirting을 하고 있었다 뭐 이런 얘기는 계속 하고 있던데.
꽃핀 언니 방송을 보고 있었는데 들어가서 듣기만 해야지 하는데 한 곡만 불러야겠다고 한 곡 불렀는데 한 곡이 두 곡 되고 두 곡이 세 곡 되고 세 곡이 네 곡 되고.
아, 거기 나 딱 껴있었으면 그냥 한 번에 다 죽여버릴 수 있는데 나 진짜 시주건 바로 때려버리고 그냥 Don't Cry 부르고. 아쉽네.
안 돼. 안 그래도 욕 많이 먹는데 더 무병장수 할라.
아니야, 사람들 나 노래 부르는 거 되게 좋아해.
<laughs> 노래 노래하니까 생각나는데.
아, 뭔데 뭔데?
공파리파님이 이제 내가 뭐 물어보다가 아, 자인님, 혁이가 저렇게 노래를 하면 사람들이 좋아하나요? 그래서 내가 반반? 이랬는데 반씩이나요? <laughs>
미친놈이네.
너 왜 내가 준 한글 그거 안 해?
그냥 미안하지만 여기 이미 했어. 조금씩 하고 있어 오늘. 여기 그 가족들 얼굴 그리기도 했는데 여기 보면 보여?
어?
이게 나고 공파리파고 이게 김모행 모행이 누나고 이게 김새우 새우 새우야.
저것만 했어?
자기 전에 하고 자고 일어나서 조금 하고 약간 이런 식으로 틈틈이 하게. 아니면은 약간 구몬하는 느낌으로다가 좀 해가지고 견냥이한테 숙제 받을까?
구몬 애들도 저거 풀 때 한 세 장은 푸는데.
그러면 내일 몇 장까지 풀까?
10페이지까지 해와.
10페이지까지? 아, 너무 많아.
원래 구몬 그렇게 많이 해. 너 안 해봤어?
구몬 5장까지밖에 안 해. 5장이 국룰이야, 견냥.
무슨 5장이 국룰이야.
아, 진짜야. 구몬 누가 10장 해. 그거 완전 노동이구만.
<laughs> 아니, 본인이 그래서 애기예요?
아니 근데 한글은 힘들잖아. 이거 5살들이 하는 건데 제 한글 실력은 솔직히 2살, 3살이에요.
아니, 이거 10페이지가 10장을 말하는 게 아니라 10페이지까지 해오라고요.
10페이지까지?
10페이지가.
셋, 넷, 다섯, 5장이네.
자, 그럼 본인이 말한 국룰이죠. 너 안 해봤어?
구몬 5장까지밖에 안 해. 5장이 국룰이야, 견냥. 그러면 오늘 자기 전에 이거 10페이지까지 하고 잘게요. 그리고 내일 확인받기. 가시기 전에 인사해주고 가시죠.
안 갈 건데 계속 가시기 전에 가시기 전에 하네.
아니 아까 카톡 왔다고 뭐.
아니, 카톡 온 거랑 내가 카톡 답장을 한 거랑 무슨 상관인데.
그거는 맞죠.
질투해?
누구랑 카톡했는데 근데?
사장님이요.
사장님이 왜? 왜 견냥이한테 막 카톡하지?
카톡에 와 있어가지고 뭐냐고 물어봤는데 공파랑 롤 했다고 해가지고 왜 그랬냐고 물어봤어요.
준영이랑 연락 좀 많이 하나봐. 개인적인 연락.
개인적인 연락하는 스트리머들 많지. 왜냐면 생일이었잖아. 그래서 그 답장에 답장이 이어져 가다 보니까 그냥 그런 거지.
아, 맞네. 좀 질투 좀 나네? 딴 남자랑 카톡하는 거?
좀 더 해봐, 한 김에.
질투 좀 더 해보라고? 누구랑 또 카톡해?
예은이, 꽃핀 언니, 강지.
렉처. 다음은?
다음은?
왜? 뭐야, 뭐 카톡 누구랑 한지 물어보네?
아니 그냥 궁금해서 그냥. 왜냐면 나 질투나니까. 남자는 없었어?
있어, 키드 오빠랑 픽셀 대표 오빠랑 정상이랑.
원정상이 개새끼가 왜 남의 여자한테 연락하고 지랄이야. 씨, 진짜 뒤질라고. 원정상님 장난치나? 어? 아, 나 진짜 원정상 뒤질라고 진짜 확 그냥 주먹으로 그냥. 아! 딴 남자 여자한테 그러고 지랄이야. 씨, 확 그냥 엎어버릴까. 아, 견냥 나 진짜 화나서 못 참아 진짜. 와, 진짜 내가, 아, 진짜 내가 나중에 혼내줘? 원정상?
생일 선물 줬어.
와, 생일을 핑계로 연락이나 돌리고. 와, 진짜 개빡치네 진짜. 남의 여자한테 막 연락하고. 하, 진짜.
근데 좋은 거 줬는데? 샤넬 향수 줬는데.
아, 와, 씨발 자기랑 똑같은 향수 한 다음에 어떻게든 커플링 한번 내보려고 진짜 남의 여자한테 진짜 그냥 샴푸 같은 거랑 향수 같은 거랑 막 선물하고 그냥. 어? 그럼 또 다른 남자는 없었어?
류재웅 오빠,
다음은?
와나나,
다음은?
리우미?
리우미 씨발놈 진짜 내가 그거 하지 말라 그랬는데 타 스트리머 여자애들한테. 근데 특히나 내 여자를 건드려 리우미가? 지가 뭔데? 뭐하는 앤데? 확 그냥 씨발 다 엎어버려 그냥? 미친놈이네 리우미? 그냥 다 괜찮은데 리우미 연락하지 마. 나 진짜 화나서 못 참아 진짜. 그냥 진짜 그냥 나 진짜 못 참아.
리우미가 생일 선물로 실용적인 걸 줬어.
뭐 줬어?
쓰레기 봉투,
왜 지 집을 보내지? 아니 상의를 보내면 어떻게 지가 맨날 입는 거? 이상한 애네. 뭐 그리고 다른 남자는 뭐 없었지?
범수,
봄수도 씨!
머동님.
머동님 그럴 수 있지. 친하니까 저한테 뭐 연락 한번 하고 생일도 선물도 챙겨줄 수 있는 거고. 머동님 옛날부터 알고 지냈으니까. 생일이라고 연락 많이 왔나 보네 여기저기서.
내가 흙 뿌리고 다녔지. 생일이야.
생일이요 하면서. 아 귀여워. 혹시라도 나중에 진짜 우리 견냥이한테 카톡하거나 선물 뭐 생일이니 뭐니 선물이니 뭐니 그런 핑계로 막 말 걸거나 카톡하거나 굳이 그럴 필요도 없으면서 개인 메시지 같은 거 좀 한다. 어? 저한테 말하세요.
네가 뭔데?
나 네 남편.
죄송한데 너나 잘하세요, 너나.
아, 네.
인간관계는 본인이 할 말이 아닌 것 같아요.
네. 그쵸. 저도 연락 좀 많이 하고 유튜브 썸네일 좀 이상하게 뽑고 하죠, 제가. 지금 딱 눈 감아봐요, 견냥씨. 어때? 누가 생각나?
뭐라고 두고 말하라고.
0828라고 말하라고.
아, 공파리, 공파리파요.
거봐! 그게 왠 줄 알아? 그만큼 날 많이 생각하고 날 좋아한다는 뜻이야. 견냥, 사랑해.
뭐라고?
사랑한다고.
뭐라고?
난 너밖에 없다고.
뭐라고?
난 세상에서 니를 제일 좋아한다고.
재수한다고?
도르마무! 사랑한다고.
뭐라고?
도르마무! 사랑한다고.
뭐라고?
도르마무! 견냥, 사랑한다고.
<laughs> Thank you.
아! 아니, 사랑한다 해줘야지, 나한테도.
응?
나한테도 해줘야지, 나한테.
뭐라고?
사랑한다고!
Love you too.